헛똑똑 잡학아카이브 10분이면 구조가 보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이 질문 하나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왜 똑같은 무협이라는 장르가 중국이나 대만에선 그야말로 국민서사가 됐는데 한국과 일본에선 전혀 다른 길을 걷게 된 걸까요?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요, 한 장르의 운명을 바꾸는 게 단순히 천재 작가 한 명의 힘이 아니라는 아주 놀라운 진실을 마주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그 거대한 힘의 정체를 같이 한번 파헤쳐 보죠. 네, 맞습니다. 정답은 바로 시스템이에요. 한 명의 천재가 아니라 그 장르를 키워내고 또 특정 방향으로 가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시스템이죠. 무협은 이 법칙을 보여주는 정말 완벽한 예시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무협 이야기의 핵심부터가 그냥 칼싸움이 아니라 강호라는 그 자체로 완벽한 사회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먼저 무협의 서로 다른 운명을 이해하려면 그 심장부에 있는 핵심 개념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무협, 무협. 이 한자 두 글자를 뜯어보면 사실 모든 게 담겨 있어요. 무는 아시다시피 무공, 그러니까 압도적인 힘이나 기술을 말하고요. 협은 그 힘을 어떤 기준으로 쓸 것인가 하는 문제, 즉 정의, 명예, 그리고 그들만의 룰을 뜻하죠. 이 두 가지의 결합, 이게 바로 무협의 정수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무협의 무대는요, 중국이나 뭐 특정 국가가 아니에요. 바로 강호라는 가상의 사회 시스템이죠. 이 강호라는 곳은 국가의 법이 미치지 않거나 미치더라도 그 힘이 아주 약해지는 그런 회색지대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법 대신에 평판, 복수, 문파의 규율, 의리 같은 것들이 모든 걸 결정하는 유일한 화폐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런 거창한 시스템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 한번 솔직해져 보자고요. 우리가 무협을 왜 볼까요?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냥 미치도록 재밌으니까요. 그럼 도대체 왜 무협은 이렇게까지 우리를 빠져들게 만드는 걸까요? 지금부터 우리를 홀리는 무협의 6가지 중독 엔진을 하나씩 해부해 보겠습니다. 첫째, 강호는 사실 오늘날 우리 직장 생활하고 똑같습니다. 공식적인 규칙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정치, 평판, 복수가 있죠. 둘째, 주인공은 그냥 착하게만 한 게 아니라 나만의 정의로 세상을 심판하는 독립적인 존재예요. 셋째, 모든 레벨업 스토리의 원조 아니겠습니까? 내공 쌓고 기연 만나고 점점 강해지는 그 쾌감. 넷째, 사보와 제자, 의형제 사이의 끈끈한 관계와 배신, 이 관계의 드라마가 이야기를 쭉 끌고 가죠.
다섯째, 이 강호에 보이지 않는 규칙들을 하나씩 깨우쳐가는 지적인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 절대 못 이길 것 같던 약자가 강자를 쓰러뜨리는 그 짜릿한 역전극의 로망. 이 여섯 가지 엔진이 쉴 새 없이 돌아가니까 우리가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무협의 중독적인 매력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지금부터가 진짜 본론이죠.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중독 공식이 사실은 우연이 아니라 각 나라의 보이지 않는 시스템에 의해서 아주 치밀하게 만들어졌다는 사실. 지금부터 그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쵸. 이렇게 정교한 공식이 어떻게 우연이겠어요? 이건 한 사회를 지탱하는 거대한 시스템이 빚어낸 어찌 보면 필연적인 결과물이었습니다. 그 시스템의 정체를 네 가지 핵심 엔진으로 한번 나눠볼 수 있는데요. 바로 화면에 보이는 연재 매체, 정치와 검열, 유통망, 그리고 지식재산권, IP 문제입니다. 이 네 개의 톱니바퀴가 대만, 한국, 일본에서 각각 어떻게 다르게 맞물려 돌아갔는지가 우리가 아는 무협의 모든 것을 결정해 버렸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네 가지 엔진이라는 분석틀을 가지고 각 나라가 무협이라는 똑같은 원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자신들만의 요리로 재탄생시켰는지 지금부터 세 나라의 사례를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대 무협의 빅뱅은요, 바로 신문 연재에서 시작됐습니다. 1950년대 대만과 홍콩에서 량위성, 김용, 구룡 같은 거장들이 등장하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그분들의 천재성만이 아니에요. 그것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건 그들이 글을 싣던 매체 그 자체였습니다. 신문 연재의 절대적인 규칙은 딱 하나였습니다. 독자가 내일 신문을 또 사게 만들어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회 가장 흥미진진한 순간의 이야기를 딱 끊어야만 했죠. 이 문장처럼 클리프행어는 예술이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 그 자체였던 겁니다. 바로 이 슬라이드가 오늘 분석의 핵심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대만과 홍콩의 신문 연재 시스템은 다음 편을 궁금하게 만드는 대서사시를 낳았고, 한국의 대여점 시스템은 속도감 있고 자극적인 이야기를, 일본의 정식 출판 시스템은 잘 다듬어진 작가 브랜드 시리즈를 탄생시켰습니다. 결국 장르의 얼굴을 결정한 건 작가의 스타일이 아니라 그들이 발 딛고 선 시스템이었던 거죠. 그럼 한국의 경우는 어땠을까요? 바로 대여점이라는 아주 독특한 유통 시스템이 모든 걸 지배했습니다. 독자들은 최대한 싸고 빠르게 다음 권을 원했고, 작가들은 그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정말 쉴 새 없이 써내야만 했죠.
이런 환경에서는 당연히 길고 깊은 호흡의 서사보다는 첫 장부터 독자를 확 끌어당기는 자극적인 설정과 폭풍 같은 전개가 살아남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일본은 상황이 또 달랐어요. 워낙 강력한 사무라이 서사가 있었기 때문에 무협은 90년대가 되어서야 대형 출판사들의 기획상품으로 소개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미 검증된 작가의 작품을 정식 판권으로 들여와서 고급 시리즈로 브랜딩을 한 거죠. 자연스럽게 일본에서 무협은 대중적인 장르라기보다는 하나의 잘 만들어진 프리미엄 IP로 인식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에 따라서 무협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죠? 그렇게 다른 모습으로 진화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무협은 여전히 시대를 넘어서 우리 마음을 사로잡는 걸까요? 그 본질적인 힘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 답은요, 우리가 사는 이 현실 세계 역시 두 개의 법칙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는 법과 제도 같은 공식적인 규칙이죠. 하지만 그 뒤에는 평판, 의리, 암묵적인 거래 같은 비공식적인 규칙이 흐르고 있습니다. 무협은 바로 이 두 번째 세계, 즉 법의 바깥에서 작동하는 진짜 권력의 법칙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무협은 단순한 판타지를 넘어섭니다. 이건 그냥 현실 도피용 칼싸움 구경이 아니에요. 공식적인 정의가 무너졌을 때 우리 사회의 진짜 규칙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일종의 생존 시뮬레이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무협은 영웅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강호라는 비공식 사회의 생존 경제학이죠. 그리고 가장 아이러니한 건 그 가상의 세계조차 현실의 시스템, 신문 연재, 대여점, 출판 자본에 의해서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또 해체되어 왔다는 사실입니다. 시스템이 또 다른 시스템을 낳은 셈이죠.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이 몸담고 있는 세계, 그곳이 직장이든 어떤 커뮤니티든 그곳을 실제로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규칙, 그 강호의 법칙은 무엇입니까?